추억의 브랜드들이 레트로 트렌드와 맞물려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어렸을 적에 입던 브랜드, 빈티지 매장 가면 볼 수 있는 브랜드, 해외에서 여전히 콜라보를 활발하게 하고 있는 브랜드 노티카입니다. 요즘 친구들한테는 노티카란 브랜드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내 나이대의 옷을 좋아했던 사람들이라면 노티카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당시에 유명했던 브랜드고, 노티카 아카이브를 보면은 진짜 괜찮고 간지나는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은 노티카와 인세인게러지의 협업 소식으로 바람막이 셋업 두 개, 반팔티 하나, 간단하게 제품을 구성했습니다.
먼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 하나 소개하자면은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인세인개러지 노티카 그래픽 자수 티셔츠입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게 나왔고요. 뒷판 보면은 여기에 포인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 등판 그래픽의 컬러나 아웃라인으로 봤을 때 디자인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디자인이 왜 나왔냐? 과거 요트클럽 대회를 할 때 사용했었던 노티카의 빈티지 로고와 인세인개러지 플레임 로고의 artwork입니다. 그때 사용했던 노티카의 상징인 깃발에다가 그때 대회했던 장소, 주소 같은 것들도 다 적어놓은 노티카의 아카이브가 담긴 티셔츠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에는 여기 로고 하나 심볼로 싹. 이 노티카가 자신의 심볼을 변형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 이렇게 불꽃으로 했을 때 겨우 이제 미국 본사의 컨펌을 받아가지고 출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티셔츠 보면은 사이드 봉제 라인에 따라서 라벨이 하나 들어갑니다. wacky 라벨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노티카를 상징하는 닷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센스 있게 완성도 있게 들어간 제품이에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게 그린 컬러인데 컬러마다 로고나 이 등판 컬러를 다 다르게 가져가서 단순히 컬러 베리에이션을 넓힌 건 아니라는 점. 어떻게 보면은 이번 협업 구성을 티셔츠 하나, 셋업 하나로 갔기 때문에 컬러 넓혔을 때 단순히 컬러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런 배색 포인트까지 다 생각해가지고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티셔츠 밑에 사이드 슬릿이 들어가는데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안쪽 마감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곳까지 신경 써서 나왔고 가격은 사만 구천 원. 개인적으로는 이 그린 컬러가 가장 favorite 컬러인데 무난한 건 또 이제 black and white니까 만족스러운 걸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름에 그냥 기본 티셔츠 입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매치하고 액세서리 같은 거 하나 둘러주고 등판에서 이렇게 부담스럽지만 간지나는 포인트 가져가주면 이것도 괜찮단 말이야. 제품 사양 같은 거 보면은 이 뒤쪽 해리 테이프도 딱 이렇게 스티치 가운데에 박아가지고 퀄리티 좋게 출시를 했고 로고도 인세인개러지 노티카. 봉제도 보시다시피 체인 스티치로 깔끔하게 내구성 좋게 만들어버렸고요. 뒤쪽 보면은 이 자수 퀄리티도 상당하다. 자수를 겹쳐서 받고 하는 게 다 공임인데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사만 구천 원이면 난 정말 가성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 티셔츠를 찾고 있던 사람들이라면은 하나쯤 가져가 주시면은 후회할 일은 없겠다. 다음은 요트 파카 셋업이에요. 인세인게러지에서 노티카를 봤을 때 가장 상징적인 아이템이자 멋있다고 생각해서 노티카의 빈티지 요트 파카 기반으로 셋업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두 가지 컬러로 출시했어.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이랑 이 제품이랑 같은 제품입니다. 근데 컬러를 좀 다르게, 패턴을 다르게 줌으로써 이거는 hard piece, normal piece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드 피스 먼저 보면은 노티카가 또 이제 미국 동부에서 팔십삼 년도에 시작한 브랜드잖아. 그래서 이 성조기 느낌으로 tie-dye를 넣어주고 파이핑 디테일로 밤 되면은 반짝반짝 재미있게 입을 수가 있고 굉장히 하게 매치할 수 있는 거예요. 바지도 보면은 양 사이드에 트랙 팬츠처럼 노티카 특유의 레트로한 무드에 쿨한 이미지 씌워가지고 입을 수 있게 출시를 했습니다. 굉장히 유니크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살 사람들만 사라! 진짜 남들과 다른 간지를 뿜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생산한 제품이고요. 많이 팔리지는 않겠죠? 이런 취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으니까. 가끔씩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다. 야, 잘 나가는 제품만 만들지 왜 이런 제품들을 만들지? 하면서 의문점을 가질 수 있으나 그런 제품들이 있기에 심플한 제품이 판매되는 거예요. 이거는 진정한 멋쟁이들을 위해서 추천을 드리고요. 밑단에도 이렇게 조일 수 있는 스트링도 달려있다는 거. 허리는 당연히 밴딩이고요. 좀 노멀 피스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완전 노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나일론 셋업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간편하게 입을 수 있게 나온 제품이고, 스트링을 양쪽으로 조여가지고 싹 스포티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거. 나는 이런 나일론 셋업 같은 거 동네 발이용으로 입으면 괜찮잖아. 근데 이런 것들이 디자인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는 packable 나일론 바람막이라고 하면은 진짜 브랜드 어딘지 모르잖아. 그 속에서 유니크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런 제품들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딱 한정판으로 팔고 빠지는 제품이어가지고 또 티셔츠에 들어갔던 등판 그래픽이 여기에서 조금 더 잘 보이긴 하죠. 사실 하드피스에도 똑같이 들어갔는데 약간 좀 절개 라인 컬러 배색 때문에 그렇게 잘 보이진 않아. 그래서 여기서 봐주면 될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멋있는 셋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심플하게 만들 때 그 안에서 유니크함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디테일 같은 것들 보면 재밌어. 안쪽에 콜라보 라벨도 들어가 있고, 가격이 처음에 입었던 하드피스보다는 노멀 피스가 조금 저렴해요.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확인해주고 만족스러운 아이템이 있었다면 하나쯤 가져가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무채색 티셔츠들 자주 입으니까 흰 티, 검정 티 좀 루즈하게 해가지고 입는 거 좋아한다 하면 바지에 힘 주면서 가도 훨씬 멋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컬러 있는 거 좀 좋아한다 했을 때는 이런 검정 검정 제품이 separate로 입었을 때도 괜찮으니까 니즈에 맞는 제품들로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협업 제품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삼월 이십팔일 다섯 시에 인세인개러지 공홈에서 발매를 하니까 직접 입어보고 싶은 사람들이 인세인개러지 스토어에 와서 입어보시면 되고 그렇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Fucking insane 하루 되세요. Fucking insane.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ouble up the work, let's make it extra. Working so my mother get a rest, yeah. Working like I never knew I'm blessed, yeah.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iamonds in my eyes, I know I'm special. In the gym, I gotta get my reps up. In the gym, I gotta get my working. I can't leave.